좌골에서 가지가 앞으로 갔어요. 이 부분이 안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좌골에서 치골 사이에 가지가 앞으로 들어가고 얘는 뒤로 온 거예요. 아, 그렇죠. 천골 꼬리뼈는 뒤로 해서 고관절 잡아당기고 좌골에서 이 부분만 앞으로 가시는 거예요. 분리할 줄 알으셔야 돼요. 자, 이거 누르는데 골반바닥부터 앞뒤로 확장하셔서, 그렇죠. 앞뒤로 확장하시고 척추 누르는데 앞뒤로 확장하시면서 바닥을 누르는 지렛대를 이기고 올라가는 반중력의 힘을 얻으셨어요. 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 바에다가 다리를 올려놓고 우리 고관절 굴곡하는 법, 중력선에 대입되는 척추와 고관절을 굴곡하면서 우리 이 앞뒤 확장의 더 확장성을 통해서 이 쁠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범자는 지난 시간에 이 동작을 처음 하고 오늘 두 번째 하는 거거든요. 자, 우선 초보가 배울 때 어떤 면에 더 중점을 두고 이 부분을 파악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잘 보이지 않으셔도 여러분 이제 잘 들어주세요. 자, 오른발을 올려놨어요. 오른발을 올려놓으면 이 다리는 옆으로 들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배꼽이나 복장뼈 방향이 다리 쪽으로 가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의 쇄골, 그렇죠? 쇄골 두 개, 저 위에 쇄골 두 개 한번 손으로 짚어주시겠어요? 네, 쇄골 두 개랑 여러분들 이 좌골에서부터 가지, 좌골에서부터 가지가 이 방향으로 가는 것과 다리가 구십 도를 이룰 수 있는 방향이 되게, 그래서 턴아웃 해주시고, 자, 이렇게 다리가 올라가시면 올라간 다리의 고관절이 이렇게 되시면 안 돼. in으로 들어가시면 안 돼. 이 고관절이 이렇게 내려오셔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내려오시는 상태가 되려면, 자, 이 고관절이 내려오려면 여러분들 좌골에서 가지가 앞으로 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내려오시려면 올라간 다리 좌골에서 가지가 앞으로, 또 이쪽도 앞으로. 자, 이렇게 앞으로 가는 에너지, 그 다음에 고관절이 돌아가야 되는데 이쪽은 높을 수 있고 이쪽은 낮을 수 있거든요. 자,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척추가 가면서, 자, 보세요. 이쪽 장골은 위에 있고 이쪽 장골은 밑에 있어요. 제 손의 위치 보이시죠? 이걸 똑바로 맞춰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걸 누가 잡아당기죠? 척추가 잡아당기는 거예요. 척추가. 자, 그래서, 자, 여러분 여기 이제 쇄골이 있어요. 이렇게 쇄골이 이 부분이 이렇게 되지 않고 이 부분이 앞으로 복장뼈 나가시죠. 자, 여기 쇄골 두 개와, 자, 가지에서 치골, 가지에서 치골, 요 앞으로 가는 이 네 개가 정중앙으로 가면서, 자, 목뼈에서부터 꼬리뼈까지 계속 뒤로 가셔야 돼요. 그래서 정중앙에 있는 허리가 쇄골보다도 뒤로 가고 가지치골보다도 뒤로 가는 에너지가 될 수 있게 해주셔서, 자, 준비 자세는 이런 에너지를 갖고 있어요. 쁠리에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그냥 쁠리에를 하시게 되면 대부분 이제 무릎을 이렇게 접어버리는 이런 에너지를 갖게 돼요. 잠깐 세워주시고, 쁠리에는 고관절의 굴곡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고관절이 굴곡이 돼서 지금 서 있을 때부터 고관절에서부터, 자, 정강이 복숭아뼈 열어주시고요. 종아리 복숭아뼈로 눌러주셔야 되거든요. 그럼 내가 앉는다, 뿔리한다 그러면, 자, 보세요. 고관절은 누르시고요. <laughs> 이럴 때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바를 잡아당기시는 게 아니라 쇄골에서 복장뼈로 대흉근이 나가면서 바는 미시고요. 이 밀고 있는 거를 척추가 뒤로 가서 어깨뼈하고 저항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를 자꾸 잡아당기시게 되면 어깨뼈가 뒤로 가지 못한다라는 거 체크해 주시고, 자, 내가 쁠리에 하면 고관절 굴곡이에요. 어디로 눌러요? 자, 여기 종아리 복숭아뼈로 누르셔야 돼요. 여러분, 이쪽에 엄지발가락이나 이쪽 자꾸 누르시거나 아니면 이쪽 누르시면 아치 무너지거나 무지외반증 쪽으로 이제 에너지를 누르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나는 고관절은 누르는데 가지는 앞으로 갔어요. 이게 저항하세요. 얘 누르는데 얘. 그러면 뒤로 오고 앞으로 갔잖아요. 이럴 때 이 부분도 밑에서 앞뒤로 확장한 거하고 비슷하게 앞으로 가고 뒤로 확장하셔야 돼요. 그래서 척추에서 눌러주시고 밑에서 눌러주셨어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너무 힘들죠? 자, 지금 굉장히 힘들었어요. 오래 있었거든요. 지금 설명하느라고. <laughs> 자, 허벅지 터졌어요. <laughs> 자, 시작. 에이 원, 투, 눌러보시고요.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자, 이때 척추가 삐뚤어지면 안 돼요. 자, 골반이 삐뚤어지면 안 되고 갈비뼈 삐뚤어지면 안 되죠. 그렇죠. 앞뒤 확장을 하면서 척추가 일직선으로 바닥을 누르고 고관절. 자, 이렇게 고관절 누를 때 종아리 머리에서 어, 복숭아뼈 쪽으로 에너지 나가세요. 엄지발가락에 힘 주시는 것보다는 종아리에서 머리 나간 다음에, <laughs> 오케이. 설명이 자꾸 길어지고 있어요. <laughs> 다시 한번 이제 내려갔다 올라오는 거 해볼게요. 준비 시작. 원, 투, 쓰리. 어깨 힘 빼야지. 앞뒤로 확장. 자, 고관절 누르고 가져간 거. 여러분 꼬리뼈 뒤로 가셔야 돼요. 천골 꼬리뼈 and stretch. 자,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밑에부터 앞뒤 확장해서 고관절이 복숭아뼈를 누르면서 밑에와 위에가 앞뒤 확장하셔서 고관절로 계속 누를 수 있게, 척추로 계속 누를 수 있게. 자, 한 번 더 해보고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고관절 누르시고 골반바닥은 뒤에서 앞으로 서로 저항하세요. 반대로 올라가실 때, 자, 고관절 누르고 있는데 밑에서부터, 밑에서부터, 자, 위에 부분도, 위에 부분도 힘 빼서 앞뒤 확장. 자, 앞뒤 확장 그대로 끝까지 고관절과 종아리 복숭아뼈 누르셔서 끝이 나세요. 오케이. 자, 이제 반대발 올렸어요. 옆모습을 보여드려요. 자, 우리가 정강이 복숭아뼈 여는 거 맞아요? 근데 종아리 복숭아뼈 이제 들어오는 상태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모양만 이랬다고 다 되는 건 아니죠. 우리 척추가 일직선으로 바닥을 눌러야 되고, 자, 올라가지 않은 쪽 다리 반대편에 고관절이 들어와서, 자, 대퇴근막 장근 쪽으로 해서 종아리 머리에서 복숭아뼈 쪽으로 누르는 이 힘을 갖고 있으려고 앞뒤로 확장했어요. 자, 상체도 우리 앞뒤로 팔 이음뼈 확장했지만 이 부분도 자, 꼬리뼈 천골이 말려 들어가지 않게 얘는 뒤로 오는데 좌골에서 가지가 앞으로 갔어요. 이 부분이 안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좌골에서 치골 사이에 가지가 앞으로 들어가고 얘는 뒤로 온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앞으로 가고 이 부분이 뒤로 오면서 고관절을 잡아당겨서 고관절은 뒤로 오고 이 골반 바닥이 앞으로 갔어요. 여기 좌골에서 가지예요, 여러분. 이렇게 이 부분이 앞으로 가신 거예요. 자, 여기서 좌골이 좀 멀리 벌어져 계신 분들 있잖아요. 오른쪽 왼쪽이 멀리 벌어져 계신 분들은 이 좌골에서부터 앞쪽으로 가셔서 앞으로 길게 가셔야 되고, 자, 척추로부터 내려오는 에너지로 여기에서 장골을 똑바로 세우셔서 고관절 굴곡, 고관절 굴곡 될 수 있게 외회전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자, 쁠리에 그러면 무릎을 접어서 우리 슬관절 굴곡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 머리부터 앞뒤로 확장하셔서, 자, 앞뒤로 확장하셔서 앞으로 가는 쇄골 복장뼈 가지로부터 척추, 경추가 뒤로 와서 척추에서 바닥을 눌러요. 자, 이 부분이 누르면서 뒤로 오면서 눌러야 얘를 잡아당겨서 고관절 굴곡이 가능해요. 시작. 자, 그러니 얼굴에도 힘 빼셔서 경추 올 수 있게 앞뒤로 확장하셔서 얘가 더 뒤로 와서 얘를 잡아당겨서 고관절 굴곡. 그럼 이 부분은 앞으로 가야죠. 서로 반대로 가는 힘이 내전근은 앞으로 가게 하고 정강이는 열고 종아리는 들어오게 하죠. 스트레치. 그러면 어떻게 헉, 무릎 펴지 마시고 힘들더라도 골반바닥부터 앞뒤로 가셔서 고관절 누르면서 얘가 앞으로 가세요. 골반바닥은 앞으로 고관절 누르고 올라가세요. 자, 얘는 누르고 있는데 골반바닥이 좌골에서 치골 쪽으로 가니까 내가 누르는 힘과 동시에 올라가는 힘도 느낄 수 있지요. 끝까지 종아리 복숭아뼈 쪽 눌러주시고 고관절 눌러주세요. 어휴, 너무 잘했어요. 지금 몸이 덜덜덜덜 떨고 있어요. 어휴, 너무 잘했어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에이 원. 자, 밑에 보지 마시고 어, 얼굴 힘 빼고 경추 오면서 자, 급 뒤로 오고 쇄골 앞으로 갔어요. 자, 상체가 앞뒤로 확장한 만큼 골반도 앞뒤로 확장할 수 있어요. 자칫 잘못하면 지금 꼬리뼈 말려 들어가거든요. 지금 꼬리뼈 말려 들어가셨어요. 그렇죠. 자, 그렇죠. 천골 꼬리뼈는 뒤로 해서 고관절 잡아당기고 좌골에서 이 부분만 앞으로 가시는 거예요. 분리할 줄 알으셔야 돼요. 자, 척추, 얼굴이 앞으로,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뒤꿈치 고관절 굴곡해서 골반바닥은 앞으로 갔어요. 자, 스트레치. 자, 그럼 어때요? 상체부터 올라가시면 안 돼요, 여러분. 자, 이거 누르는데 골반바닥부터 앞뒤로 확장하셔서, 그렇죠. 앞뒤로 확장하시고 척추 누르는데 앞뒤로 확장하시면서 바닥을 누르는 지렛대를 이기고 올라가는 반중력의 힘을 얻으셨어요. 한 번만 더 해봐요. 시작. 에이 원, 투, 쓰리. 그렇죠. 꼬리뼈 말려 들어가지 않아요. 척추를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계속 밀어주셔서 지렛대 역할을 하고 고관절 굴곡을 할 수 있어서 종아리 복숭아뼈를 누를 수 있게 올라오실 때도 누르던 거 계속 누르셔야 돼요. 그리고 위로 올라가시는 게 아니라 앞뒤로 확장하시면서, 그렇죠. 그렇죠. 앞뒤로 확장하시면서 올라가셔야 돼요. 그렇죠. 오케이. 자, 어때요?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 초보신 거죠. 굉장히 힘들어하고 계세요. 근데 굉장히 잘하셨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바 위에다 다리를 올려놓고 쁠리를 하실 때에는 무릎을 구부려서 한다기보다는 고관절 굴곡을 위해서 우리 자꾸 얼굴이 앞쪽으로 가려는 힘을 빼서 척추가 뒤로 오면서 우리 위에서부터 눌러주는 힘. 그리고 이때 여러분들이 척추가 뒤로 오지 않으면 천골이랑 꼬리뼈가 말려 들어가는 거, 이거 조심해 주셔야 돼요. 자, 척추는 뒤로 오고 앞으로 가는 건 좌골 결절에서부터 가지 치골이 앞으로 가는 이 분리된 에너지를 생각해 주셔야 고관절 굴곡이 종아리 복숭아뼈를 눌러서 우리 중력선에 대입이 될 수 있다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